오세훈표 서울시 바로 세우기가 아니라 오세훈 시장이 얘기하는 그 바로 세우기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지금까지 마을과 시민사회는 정부가 하지 않는 것, 시장이 무시하는 것들에 대해서 사회적 돌봄을 이루어왔고 공공성의 공백을 메꿔왔습니다. 위기가 사회적 재난이 되는 상황으로부터 주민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비영리 조직이라는 이유로 어려운 재정 상황에도 재정적인 부담을 떠안고 산더미 같은 증빙 서류를 써가면서 행정과 서로 통하지 않는 말을 잇기 위해서 고군분투해온 시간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서울시의 주인이기 때문에 서로를 돌보고 행동하는 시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지키고 더 나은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해온 것입니다. 실제로 20년 동안 여성들에게 공적 영역이 열렸고 청년들은 여유 시간과 사회적 여유를 얻었고 수많은 시민들이 사회적 고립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을살이의 기쁨을 느꼈고 지역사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가는 자치의 보람을 느껴왔습니다. 마을과 시민사회는 삭막한 도시의 풍경을 함께 바꾸고 경쟁과 빈곤 속에 내몰린 사람들을 보며 모두를 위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공정한 경쟁 사다리로 이 삶의 재난을 막을 수 있습니까? 시장 중심적인 해법으로 우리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낫게 만들 수 있습니까? 서울 시민사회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퇴행과 낡은 정쟁의 문법을 묵과할 수 없습니다. 서울시 세금은 시민들의 곳간 운운하지만 시민들이 지금까지 자신들의 권리로 쟁취해온 예산을 오히려 갈취하는 것은 오세훈 서울시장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퇴보시키려고 해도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진전을 우리가 만들어 왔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마을과 시민사회, 서울 시민들에 대한 공격을 멈추고 예산 삭감을 당장 철회하십시오. 마을과 시민사회 활동가들의 사회적 기여를 인정하고 관료 행정 대신 자치분권을 보장하십시오. 마을과 시민사회 활동가들의 인권과 노동권을 보장하십시오. 서울시민사회는 서울 시민들의 곁에서 시민들의 권리를 위해서 끝까지 함께 싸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